오늘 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전도서 1장 2절입니다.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본문은 매우 유명한 구절입니다. 구약 성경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회자되는 말씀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사람들도 이 말씀을 많이 인용하곤 합니다. 인생 무상을 논할 때도 많이 인용되고, 공허함과 허무감을 느낄 때 사는 것이 덧없다 느껴지는 많은 사람들이 이 본문을 인용하곤 합니다. 즉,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회개하지 않는 사람도 얼마든지 이 본문에 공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실로 신앙과 상관없이 성경에 공감할 수 있는 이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성경은 문학적으로도 탁월하기 때문이요. 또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하나님의 구원이라는 특별 은총뿐만 아니라 일반 은총도 다루고 있기 때문에 믿지 않는 사람도 그들의 지각이 완전히 하나님을 향한 감각이 완전히 없어진 건 아니거든요. 많은 부분 타락했으나 일부 남아있는 그것으로 인지할 수는 있습니다. 아, 참 아름답다. 옳은 말이다. 그들의 양심이 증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저는 오늘 본문에 대한 오해를 좀 여러분과 풀어보고 싶어요. 정말 그러한가? 즉, 믿는 자들에게도 이러한 인생 무상과 공허함과 허무, 덧없음을 알려주는 게 이 본문의 목적인가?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회심한 후에 이 본문을 보면 부딪힘이 있거든요. 내가 잘 설명할 수 있지만, 설명할 수는 없지만, 그리스도를 믿고 난 후에 내 반응은 아, 살만하다. 이제 살 의미가 생겼다. 살아갈 용기가 생겼다. 그리고 이렇게 살아가다가 언제 주님이 다시 부르더라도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준비가 되었다. 그리스도를 믿고 회심한다는 것은, 즉 거듭난다는 것은 이 모든 인생 무상과 공허와 허무와 덧없음을 예수께서 당신의 십자가 죽음과 빈 무덤의 부활로 모두 없애셨다는 데 있어요. 이게 의미가 있어요.
진정 우리가 예수를 믿고 난 후에 겪는 감격이 이런 거 아닙니까? 다 아름다워 보이고 다 의미가 있어 보이고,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에 다 있으니까, 뜻 안에 다 있으니까. 그리고 어떤 것도 우연히 되어지는 게 없고 다 하나님의 크신 뜻과 섭리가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가슴 아프지만 믿음으로 또 일어나고 믿음으로 극복하고 믿음의 눈으로 다시 한번 해석해내고 그렇게 됩니다. 그냥 허무한데 굴복해버리는 인생이 아닌 것이죠. 물론 피조물들은 허무한데 굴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들이 계속 나타나기를 바라고 있는 거죠. 죄로 타락한 세상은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위로부터 내려오는 새하늘과 새 땅을 덧입기를 바라고 있어요. 그런 의미에서 허무함은 남아있을지 몰라도 신자 안에는 의미가 있습니다. 새롭게 해석해내는 의미 있는 렌즈가 주어졌습니다. 그럼 이 본문은 어떻게 봐야 될까요? 물론 성경은 이러한 허무함에 대해서, 즉 허무한 세상에 대해서 분명히 얘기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2장 16절과 17절을 보세요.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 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아, 이 세상으로부터 온 정욕과 자랑이 있는데 그거 다 지나간다는 거예요. 다 지나간다. 허무한 것이란 거죠. 그러나 영원한 것이 있으니 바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한다. 때로는 그 정욕 까닭에 어떤 일이 이루어질 때도 있습니다. 또 어떤 일이 그르쳐질 때도 있죠. 그러나 이 헤벨, 이 허무하다가 바로 히브리어로 헤벨인데 이 헤벨이 말하는 것은 상당히 유한하다라는 것을 의미해요. 다른 종교에서 말하는 허무함과 인생 무상만은 아니란 뜻입니다. 시편 39편을 보실까요? 시편 39편 5, 6절을 들어보세요. 주께서 나의 날을 한 뼘 길이만큼 되게 하심에 나의 일생이 주 앞에는 없는 것 같사오니 사람은 그가 든든히 서 있는 때에도 진실로 모두 허사뿐이니이다. 진실로 각 사람은 그림자같이 다니고 헛된 일로 소란하며 재물을 쌓으나 누가 거둘는지 알지 못하나이다. 성경은 분명히 이러한 허무함을 말합니다. 그러나 그 의미를 잘 되새길 필요가 있어요. 즉 헤벨, 허무하다는 것은 안개, 입김, 수증기처럼 쓸모 없다는 뜻이 아닙니다. 무의미하다는 뜻이 아닙니다. 잠깐 존재하다가 사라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시편 39편도 그것을 말하는 것이죠.
주께서 나의 날을 한 뼘 길이만큼 되게 하시며 나의 일생이 주 앞에서는 없는 것 같사오나. 하나님은 영원하시고 우리는 유한한 인생을 살죠. 그렇게 비교했을 때 우리의 삶이 헤벨, 금방 지나가는 것 같이 보인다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이 인생이 아무 의미 없냐, 그런 뜻은 아니에요. 여기서 모두가 허사뿐이니다. 사는 거 별거 없어, 이렇게 치부할 게 아니란 거죠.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진실로 각 사람은 그림자같이 다니고, 그림자가 바로 헤벨이죠. 왜냐하면 해가 있을 동안만 있다가 해지면 그림자도 없잖아요. 그런 거예요. 유한하다는 것을 강조하는 겁니다. 의미도 있어요. 그 안에서 전도서 기자가 말한 것처럼 사랑하는 자와 밥을 나누어 먹고 작은 것에 만족하고 그게 기쁨 아니겠는가, 의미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유한할 뿐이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겁니다. 헛된 일로 소란하며, 그렇죠. 다 지나가는 일. 사실 내가 소란하고 걱정해봤자 바뀌지 않는 일로, 또 내가 그렇게 공을 들였는데 영혼의 관점에서 보면은 다 한 줌 모래와 잿더미와 같은 일로 그렇게 소란을 떨었다는 겁니다. 그 당시에는 의미 있었어요. 먹고 살기 위해서, 아이들을 학교에 보내기 위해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애를 썼고 그 당시에 의미도 있고 보람도 있었어요. 그러나 영혼의 관점에서 보면 지나가는 것이었네요. 그냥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또 재물을 쌓으나 누가 거둘는지 알지 못하나이다. 그렇죠. 재물 좋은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잖아요. 예수님도 말씀하셨죠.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그랬잖아요. 재물로 할 수 있는 게 많아요, 여러분. 그러나 내가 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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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으고 모으지만 누가 거둘는지 알지 못한다. 아, 놀랍죠. 이 돈이란 건 도는 거니까. 내가 애는 쓰지만 엉뚱한 사람이 이익을 취할 수 있다는 거예요. 거기에 너무 마음 두지 말라는 거죠. 그것 역시 영원하지 않다는 거예요. 시편을 한 군데 더 보죠. 시편 89편 47절입니다. 나의 때가 얼마나 짧은지 기억하소서. 주께서 모든 사람을 어찌 그리 허무하게 창조하셨는지요. 이 말은 산다는 거 별거 없다. 그러니 차라리 스스로 목숨을 끊자. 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나의 때가 하나님의 영원 앞에서는 얼마나 짧은지, 내가 태어나 살고 죽는 이 과정 참 그때는 영원한 것 같고 계속될 것 같지만 한순간뿐이라는 것을 주님 제가 기억합니다 라는 것입니다. 주께서 모든 사람을 그리 허무하게 창조하셨다는 것은 인간이 태어나 살고 주님 만나고 선한 일을 하고 이 모든 것이 무의미하다는 게 아니에요. 유한하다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이걸 깨닫는 게 우리에게 얼마나 큰 이익이고 유익인지요. 때가 있어요. 짧아요. 예수님 말씀하셨죠. 때가 아직 낮으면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해야 된다 그랬어요. 맞아요. 과거에 지금처럼 전기가 없을 때에는 해가 있을 동안 열심히 일해야 돼요. 밝을 동안에. 뭐 횃불을 들고 일할 수는 있지만 능률이 안 나고 불편하겠죠. 맞아요. 그거예요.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일할 수 있는 때, 일할 수 있는 환경, 그 마음 이런 거 다 정해져 있어요. 이 땅을 떠날 때 사람은요, 일단 곡기를 끊습니다. 그것은 내가 밥을 안 먹어야 되겠다 하고 안 먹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힘이 빠져나갑니다. 먹고 싶은 욕망이 사라져요. 이성에 집착하거나 정욕으로 인해 이리저리 뛰었던 거 다 없어지죠. 마지막 숨을 거두기 전에 술 한잔 다오 할 사람은 없습니다. 그때는 더 이상 일하고 싶어도 못해요. 수순을 밟아 하나님 앞에 설 준비를 해야 됩니다. 우리 인생은 유한해요. 기억하세요. 청년들 기억하세요. 10대들 기억하세요. 어린아이들 마음에 새기세요. 아, 무슨 그렇게 부정적이고 좀 슬픈 이야기를 하십니까? 아니요. 이걸 알려줘야 우리는 영원을 대비할 수 있고 가장 중요한 것에서 눈을 떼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요, 당신의 공생애가 정해진 때임을 아셨어요. 그리고 아버지께로 돌아가야 됨을 아셨어요. 그래서 그 기간을 후회 없이, 낭비함 없이 사셨어요. 일중독이셨다는 말은 아니에요. 예수님도 밤에는 쉬시고 또 새벽엔 기도하셨습니다. 그러나 낮에는 일하셨어요. 만나고 고치고 전하고 교정하시고 귀신을 쫓아내셨습니다. 그것은 이 땅에 계실 때 주님이 하셔야 될 일이었어요. 그리고 그 시간은 확 지나가 주님은 이제 십자가 처형을 당하시고 부활하시어 제자들과 40일간 계시다 하늘로 승천하셨습니다. 그건 우리에게도 적용돼요. 예수님의 삶은 어떤 의미에서 우리의 삶이라고 할 수 있어요. 주님이 그렇게 하실 이유가 없는데 순간순간 구체적으로 기록해 놓으신 것은 우리에게 본을 끼치기 위함이었어요. 너도 숨을 거둘 날이 올 것이다.
내가 부활했으니 너도 부활할 것이다. 그때가 되면 이 땅에 살 수 있는 일은 없다. 아버지께서 나에게 하라고 한 일을 주셨듯이 너에게도 주셨다. 그 일 이루고 오너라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일이 있다는 게 얼마나 좋은 거예요. 일이 있다는 거. 솔로몬도 일이 있었죠. 솔로몬은 주님께 복을 받았어요. 바라는 거 무엇이냐. 그래서 공평하게 판단할, 의롭게 판단할 수 있는 지혜를 달라 그랬는데 넘치게 받았죠. 야, 얼마나 활발하게 일할 수 있나. 좋잖아요. 일을 하는 건 좋은 거예요. 근데 솔로몬의 일을 보세요. 동식물에 대한 각종 책을 짓고 노래를 만들고, 근데 그것도 다 헛되다 그래요. 공부하는 거 피곤할 뿐이다. 그러니까 어떤 한계 안에서 우리가 일을 한다는 것은 참 감사한 일이에요. 때가 지나면 더 이상 할 수 없어요. 눈은 침침해지고 기억력은 쇠퇴합니다. 그러므로 아직 해가 있을 동안에 주께서 우리에게 힘을 주셨을 때 후회 없이 일해야 돼요. 내일을 함부로 기약하지 말아야 됩니다. 헤벨, 헛되고 헛되도다는 우리에게 그것을 가르쳐 줍니다. 우리가 여기서 넘어가지 말아야 할 것은 이 헛됨의 기저에는 죄의 교리가 있다는 거예요. 무엇이 이러한 헛됨을 가져왔습니까? 본래 사람은 이렇게 무의미한 듯한 인생을 살다가 경전과 같은 인생을 살다가 안개처럼 쑥 사라져버릴 그런 허무함에 굴복할 인생이 아니었어요. 하나님 사람을 처음 만드셨을 때 그렇게 헤벨하게 만들지 않으셨습니다. 주님과 교제하고 주신 명령을 따르면 따를 수도 있었어요. 그 능력도 다 구비해 주셨죠. 구비시켜 주셨죠. 그러면 영원을 주님과 보낼 수 있는 유의미한 복된 인생이었어요. 그러나 죄가 들어왔습니다. 인간은 죄에 굴복했습니다. 유혹에 넘어갔습니다. 하나님 필요 없다 했습니다. 주님께 반역했습니다. 그래서 인생에 헛됨이 들어오기 시작한 거예요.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지니라. 인생에 무상함이 들어온 것입니다. 이런 모든 세대에 모든 사람들이, 모든 문화권에 있는 사람들이 인생이 허무하다고 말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어요. 죄의 교리 때문이에요. 죄가 세상에 들어왔어요. 누구나 다 죽음을 맞이해야 됩니다. 그러나 여기 소망이 있으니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그 허무의 사슬, 죄와 저주와 죄책의 사슬, 끊어버리셨어요. 죄와 비참의 사슬을 끊어버리셨어요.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옥문 활짝 여셨네. 그의 구원 능력 영원하도다. 그 이름 예수 예수 슬픔 없으리. 그렇습니다. 이 헤벨의 헛됨의 사슬을 끊으신 예수님이 우리에겐 그만큼 귀한 분이셔요. 이제 의미가 생겼어요. 유의미한 인생을 살아가다가 주님 부르시면 이 땅에서도 영생을 살다가 더 복된 온전한 영생을 누리게 됨을 알게 돼요. 그게 우리에게 기대예요. 몸의 부활을 기대하게 돼요. 헤벨이 온전히 끊어지는 곳이에요. 영광과 영생을 누리며 더 이상 죄가 침범하지 못하는 그 아름다움을 누리게 될 거예요. 그게 우리의 소망이에요. 우리가 살아가는 소망하는 실제입니다. 그러므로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이 복음 속에서만 우리는 이 헛됨을 극복할 수 있어요. 아, 이 헛됨에 굴복하여 그저 그런 거지, 그저 그런 거지. 이렇게 살다가 죽겠지 뭐. 이 인생 무상을 극복하게 해준 하나님의 복음. 거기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주님의 능력을 맛볼 수 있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3장 8절을 보세요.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이 배설물로 여기고 해로 여긴다. 과장법이죠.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모친을 돌보셨고 음식을 귀히 여기셨으며 사람들과의 나눔과 또 그들과 죄인들과 교제할 때 이 잔치자리도 귀히 여기셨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다 귀하고 좋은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헤벨의 사슬을 끊어내고 헛됨의 사슬을 끊어내고 영혼의 관점에서 이것을 보니까 그리스도의 탁월함이 너무 크기 때문에 감히 비교조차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배설물이라 그런 거예요. 이 세상의 모든 것, 뭐 가족도 귀하죠. 사랑도 귀하고요. 우리가 누리는 거 귀한 거 많아요. 그러나 예수님 말씀하시죠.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치 아니하다 그러셔요. 미워하지 아니하면 이란 말도 쓰셔요. 왜 그래요?
부모님과 가족과 친구와의 우정과 또 부부간의 사랑과 동료의식과 이것은요 참 귀한 거예요. 의미가 있다고요. 그러나 주님의 영혼의 관점에 비교하면 이것도 헤벨이에요. 지나가는 것입니다. 영원하지 않아요. 어떤 특정한 상황이 되면 우리는 등 돌릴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바울은 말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의 탁월하심을 보니, 예수를 아는 지식의 고상함을 보니, 그분이 내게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보니, 그분이 내게 주시는 경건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보니까 이거 아무것도 아니더라. 그래서 배설물이라 그러는 거예요. 어린이가 부모님께 받은 거, 또 잔돈 이렇게 받은 거를 잔돈 지갑에 예쁘게 이렇게 주머니에 모아놨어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이 아이가 할아버지 할머니의 상속자가 됩니다. 상속 금액을 보니까 몇백억이에요. 몇백억이라고요. 그 문서를 수령하고 서명 날인하는 순간 그 아이의 것이 됩니다. 그 아이가 그 상속 잔고를 딱 봐요. 그러면 여태까지 내가 금이야 옥이야 소중히 여겼던 잔돈 지갑은 아무것도 아닌 거겠죠. 물론 그 잔돈 지갑에 있는 것으로 슈퍼에 가서 사탕 몇 개 살 수는 있을 거예요. 그러나 이 몇백억에 해당되는 상속액을 보고 비교해 봤을 때 헤벨인 것이죠. 이해가 되시죠? 우리가 이것을 잘못 적용하면 안 돼요. 아, 그래, 예수님을 아는 지식이 가장 고귀해. 그래서 가족관계도 버려, 음식도 버려, 우정도 버려. 그러는 뜻이 아니에요. 그리스도의 탁월하심과 아름다우심과 전능하심과 그분의 사랑은 감히 이 세상 것 헤벨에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영원하다. 그것을 알고 보고 맛보고 체험하라는 뜻이에요. 여러분께 질문합니다. 여러분, 이 영원을 맛보셨습니까? 그 언저리에까지만 봐도 놀라운 거예요. 흘끗 보기만 해도 우리를 사로잡아요. 영생을 맛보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산천도 초목도 새 것이 되었고 죄인도 원수도 친구로 변한다. 어떻게 그렇게 됩니까? 영생을 맛보고 영광을 들여다보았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탁월함을 맛보고 체험해 봤기 때문에 더 이상 헤벨의 세상에 묶여있지 않아요. 허무한데 굴복하는 산천과 초목을 봤는데 저거 다 쓰러지겠지, 다 불에 녹아 쓰러지겠지 이렇게 보지 않고 새로움을 덧입겠지, 위로부터 내려오는 새하늘과 새 예루살렘에서 온전한 회복을 맛보겠지, 그렇게 보는 겁니다.
야고보서 4장 14절을 여러분에게 읽어드리겠습니다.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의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그렇습니다. 이 본문은 장사하는 자들에 대한 허탄한 그들의 생각을 경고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돈을 버는 것은 성직이에요. 신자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정직하게 일하여 돈을 버는 것은 성직이라고요. 고귀한 일이에요. 그러나 이 장사하는 자들은 거기에 마음을 홀랑 빼앗겼어요. 주님께 물어보지도 않고 결재를 받지도 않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거나 생각하지도 않고 자기가 돈 벌 생각밖에 없어요. 자기 계획밖에 없어요. 그러므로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나이 많은 분들에게 가서 물어보세요. 세월이 빠르다는 걸 실감하십니까? 다 그렇다 그래요. 인생 금방이라 그래요. 인생 한순간이라 그래요. 그래서 안 믿는 사람들도 얘기하죠. 네가 하고 싶은 거 해. 용기를 내. 넌 무엇이든 될 수 있어. 주저하지 말고 네가 하고 싶은 거 해. 저는 그것이 늙은 사람이 주는 경고, 즉 안 믿는 사람이 주는 지혜의 전부라고 생각합니다. 아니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어떻게 조언을 줄 수 있습니까? 바로 전도서의 마지막 구절입니다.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그렇습니다. 우리의 헤벨을 극복하신, 허무함을 극복해 주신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영생을 얻은 자로서 이제 주님께 순종하며 그분을 경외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일 자체를 바꾸지는 않으시고 그것을 해석하는 영혼의 렌즈를 주셨어요. 그러므로 이런 저런 작은 일에 굴복하지 말고 넘어지지도 말고 믿음으로 앞으로 밀고 나갑시다. 우리는 잠깐 있다 없어질 안개 같은 유한한 존재입니다. 그러나 거기에 속해 있지는 않아요. 영생이 있어요. 주님과 영원한 사귐이 있어요. 예수님이 예비해 놓으신 영원한 집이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교제할 영원한 하나님이 계셔요. 이를 확증하시려고 예수께서 피로 보증하셨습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계속 확신을 주십니다. 성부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나에게 속한 자다. 그러므로 오늘도 복음의 말씀에 귀 기울이면서 세상에 빠지지 말고 믿음으로 살아갑시다. 성령으로 충만합시다. 그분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면서 우리에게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신 주님을 따라 앞으로만 나아가는, 세상에 정주지 말고 영원한 도성 바라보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